안녕하세요. 구대표 이야기의 구대표입니다. 오늘은 이월 이일 화요일 여덟 시 십일 분입니다. 네, 제가 어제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것 중에 하나 까먹은 게 있었어요. 어, 두 번째 콜을 신림동에서 받아가지고 분당을 갔는데 그 콜이 카카오로 받았었거든요. 근데 고객님이 정확한 주소를 말씀해 주-, 확인해 가지고 고객님 위치는 그 다세대 비-, 빌라였습니다. 근데 도착해서 전화했더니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분명히 위치는 맞는데 차에서 주무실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다세대 빌라 주변에 차가 세 대가 있었는데 세 대 문을 열어보니까 두 대는 안 열리고 한 대가 딱 열리는데 그게 그 안에서 고객님이 주무시고 계셨어요. 그래서 뭐 항상 이런 일이 생기는 거는 아니지만 가끔 가다가 전화 안 받는 경우에 차에서 주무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깨워가지고 운행을 했었는데 어저께 제가 그 얘기를 한다는 거를 까먹었어요. <laughs> 깜빡. 그러니까 혹시 그런 비슷한 일이 있으면 한번 차문을 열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오늘 예전에 그만두셨다가 다시 한 분이 지금 등록을 하셨는데 그분이 이해를 정확히 못하고 계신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뭐냐면 제목에도 제가 쓸 건데 D one, D two, D3의 차이점. 이게 대리운전에서 프로그램이 들어온 지가 벌써 한 이십 년 가까이 돼가지고 이십 년 정도 됐죠. 예, 그래가지고 프로그램이 참 여러 가지로 많이 바뀌었는데 로지가 처음에 D one 하나만 있었을 때 기사분들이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고 회사를 옮길 때 좀 불편하고 그래가지고 디투하고 디쓰리를 만들었어요. 근데 그 디투하고 디쓰리는 회사에서 설정할 때 그 아이디 전화번호 뒤에다가 B를 써주면 디투가 되고 C를 쓰면 디쓰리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D one, D two, 디쓰리는 똑같은 겁니다. 전혀 다른 게 아니에요. 단지 그릇이 세 개가 있는데 그냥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번호를 매겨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똑같은 건데. 근데 이제 하나를 쓸 때랑 두 개 쓸 때랑은 약간은 차이가 좀 있죠. 어떤 차이가 있냐면 자동 들어오는 게 확률적으로 조금 더 많아지겠죠. 하나보다는 두 개니까. 그 두 개보다는 세 개가 자동 들어올 확률은 조금 더 많아지는데 근본적으로 D one, D two, 디쓰리가 다른 거는 아닙니다. 그냥 똑같은 겁니다. 근데 그거를 예전에 뭐 A그룹, B그룹, C그룹 이렇게 나눠서 쓴 적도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 때문에 디원하고 디투하고 다른 거라고 이렇게 고정관념이 박혀 계신 분들이 계세요. 네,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현재로서는 그런 게 아니고 그 차이가 이-, 발생하는 부분은 얼라이언스가 좀 다른다든지, 사실 그것도 큰 차이는 아니고 약간의 차이거든요. 다른 얼라이언스를 쓰는 게 차이가 없다라고 제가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, 그게 뭐 차이가 큽니다, 좀 낮습니다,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. 어쨌든 뭐 그게 <laughs> 하여튼 큰 차이는 없다, 차이가 조금 있을 수는 있지만 큰 차이는 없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로지 프로그램 뭐 시스템 이런 게 그룹에 따라서 그 대리운전 회사들의 필요에 따라서 뭐 제도가 여러 번 이렇게 저렇게 바뀌다 보니까 예전에 알고 계셨던 것들하고 지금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전 생각을 하시고 아, 이럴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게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<laughs> 현재로서는 어쨌든 D one, D two, D three는 똑같은 겁니다. 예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좀 일찍 나왔는데요. 오늘 눈이 조금 날리네요. 일, 일기예보에서 오늘 눈이 온다 그랬는데 지금 현재 조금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. 저는 눈이 많이 오면 일을 안 하는데 일단은 위험하기 때문에 안 하죠. 돈도 중요하긴 하지만 눈 오는 날 일하면 괜히 또 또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<laughs> 생기니까요. 저는 눈 오는 날은 안 하는데 일단 눈이 얼마나 올지 좀 지켜보고 일단 일을 하다가 눈이 많이 오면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네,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십구 분입니다. 눈도 영동프라자에서 덕양구 향동동 사만 원짜리 오다 잡아서 지금 완료했고요. 거의 잡은 시간부터 한 시간 정도 흘렀네요. <laughs> 지금 여기 도착해서 바로 켜보니까 풍무동 가는 게 일 킬로미터 정도 밖에서 이만 팔천 원에 떠 있고 소하동 삼만 원에 떠 있는데, 음, 하여튼 요 근처에서 가까운 거 하나 잡아가지고 바로 또 진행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지금 시간은 열 시 사십육 분입니다. 상암동 도착하니까 가까운데 우리금융센터에서 세곡동 삼만 원짜리가 떠가지고 세곡동 도착했습니다. 눈은 아직도 조금씩 계속 내리고 있네요. 오늘은 조금 운이 안 좋았습니다. 향동동도 좀 안쪽이어가지고 상암동까지 나오는데 이십 분 이상 걸리고, <laughs> 향동동에서 또 오다 하나 잡았었는데 <laughs> 김포 가는 거 아까 있었던 거 잡았는데 또 캔슬 맞고 시간을 많이 보내고 지금 열 시 사십칠 분에 세곡동 도착했습니다. 세곡동도 약간 안쪽이네요, 여기는. <laughs> 일단 강남대로 쪽으로 가서 버스를 타고 강남 안쪽으로 일단 들어가면서 오다를 잡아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십사 분입니다. <laughs> 버스 타고 고속터미널 근처에 도착했고요.
오늘은 칠만 원 찍고 끝났네요. 아, 버스 타고 강남 통과해서 오는데 광주 초월읍 가는 거 삼만 오천 원짜리가 근처에서 뜬 거 하나 있었는데 손이 안 가더라고요. <laughs> 가야 되는데 하면서도 아, 어렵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